천삼백 미터 국산 육 등급 서울 이경주 출발했습니다. 십일 번 다이아비트는 출발이 늦었습니다. 한가운데 칠 번 아웃스탠딩 걸이 좋은 움직임을 보였습니다만 일 번 초월마가 빠르게 앞서 나오면서 안쪽 선행에 나섰습니다. 일 번 초월마와 빅토르 기수 단독 선행에 이 번 갑쟁이와 육 번 피엔에스파, 사 번 러버맨까지 네 마리가 먼저 선두그룹 형성하고 있습니다. 안쪽 삼 번 비케이 미바체와 뒷선의 십 번 케렌시아, 바깥쪽에 칠 번 아웃스탠딩 걸과 팔 번 또순이 서울까지 모습 보이고 구 번 영동신화와 안쪽에 월드화합이 그 뒷선 하위 그룹 형성하고 있습니다. 일 번 초월마가 단독 선두 여전히 지켜내고 있습니다. 안쪽 선두는 일 번 초월마, 육 번 피엔에스파가 이 위로 따라붙고 바깥쪽에서 십 번 케렌시아와 한가운데 사 번 러버맨, 안쪽 이 번 갑쟁이가 여전히 뒷선을, 바깥쪽 팔 번 또순이 서울이 어느새 오 위권까지 등장하고 있습니다. 이제 직선주로 먼저 바라보는 일 번 초월마입니다. 일 번 초월마 단독 선두 유지한 채로 격차 계속해서 벌려나가고 있습니다. 일 번 초월마, 이번 경주 정상주기로 돌아온 일 번 초월마가 단독 선두 여유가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육 번 피엔에스파를 위협하는 사 번 러버맨과 십 번 케렌시아 두 마리가 이, 삼 위권까지 치고 나오면서 육 번 피엔에스파를 서서히 넘어서기 시작합니다. 일 번 초월마는 선두 굳히고 있습니다. 일 번 초월마의 여유 있는 단독 선두 이 위권 다툼에서 육 번 피엔에스파가 다시 한번 사 번 러버맨과 함께 사 번, 육 번 순으로 결승선 통과해 나갔습니다. 일 번 초월마는 이번 경주 여유가 있었습니다. 직선주로 독주를 이어나갔던 일 번 초월마. 빅토르 기수와 함께 안쪽 선행 안정적으로 경주를 풀어냈고 직선주로에서는 계속해서 격차 벌렸습니다. 종반 이 위권 다툼 혼전이었습니다. 육 번 피엔에스파가 다시 한번 힘을 내면서 사 번 러버맨과의 이 위 경합, 그리고 바깥쪽과 안쪽 두 마리가 팽팽한 이 위